좋은 소식입니다. 앞으로 더 많은 소상공인 자영업자 분들이 이 새출발기금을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내년 2월부터 제도가 바뀌는데요. 어떤 내용인지 공문 보면서 하나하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보가 곧 돈입니다. 돈이 되는 정보, 여의도 정보맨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자, 한국자산관리공사죠. 캠코입니다. 그 다음에 신용회복위원회에서 공문을 하나 냈습니다. 그게 뭐냐면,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요. 이 새출발기금을 이용하시는 분들의 대상자가 더 넓어집니다. 자, 코로나 기간 2020년 4월부터 23년 5월 중 간접 피해를 입은 소상공인 자영업자도 새출발기금을 이용할 수 있도록 대상자를 확대한다. 자, 어떤 내용일까요? 새출발기금이 되게 저조합니다. 실적이. 예, 그래서 이제 대상자를 넓혀준다. 이렇게 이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과거에 대상자가 아니신 분들도 이제는 새출발기금을 이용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공문 좀 자세하게 읽어보겠습니다. 자, 코로나19 피해 회복 지연, 고금리 고물가로 인해서 소상공인들이 어렵죠. 그래서 한국자산공사와 캠코와 신용회복위원회는요, 보다 많은 분들이 이 두텁게 지원하고자 내년 2월부터, 그렇죠? 내년 2월부터 새출발기금 지원 대상자를 확대할 계획입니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쭉 내려가 봅니다. 자, 지원 대상 확대 내용 가볼게요. 현행은요, 지금 현재는 그 새출발기금의 대상자가 코로나19 직접 피해가 확인된, 이 직접 피해가 확인된 소상공인이었어요. 그런데 내년 2월부터 어떻게 바뀐다고요? 코로나 기간이 뭐예요? 2020년 4월부터 23년 5월 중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업을 영위한 소상공인 자영업자까지 확대. 자, 이게 중요한데 왜 정부는 또 왜 캠코는 코로나 기간을 2020년 4월로 못 박았을까요? 원래 우리나라에 들어오는 게 2020년 1월에 사실상 우리나라에 코로나가 들어왔거든요. 근데 왜 4월로 못 박았을까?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정부가 그 행정처분을 했을 때가 2020년 4월이에요. 2020년 4월부터 그 정부가 이제 행정 처분을 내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이 코로나 기간을 2020년 4월로 잡고 있는 거예요. 그게 무슨 뜻일까요, 여러분? 소급 적용, 손실보상 소급 적용도 같은 내용이에요. 손실보상 소급 적용이 된다 그러면 2020년 4월부터 잡아줘야 되는 겁니다. 만약에 진행이 된다 그러면. 그러니까 정부가 이렇게 코로나 기간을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실제 왜 4월부터 행정처분을 내렸으니까. 아무튼 간에 이 코로나 기간 2020년 4월부터 23년 5월 중 사업을 영위한 소상공인 자영업자까지 뭘 확대한다? 그렇죠. 새출발기금 대상자를 확대한다는 거예요. 그럼 과거에는 이 직접 피해가 뭐였어요? 재난지원금 또는 손실보상금 수령자 또는 만기 연장 상한유예 이용자 채무자 또는 기타 코로나 피해 사실이 객관적으로 입증된 채무자. 자, 이런 분들만 새출발기금을 신청할 수 있었는데 이제는 누구다? 2020년 4월부터 23년 5월 중에 사업한 그 누구라도 이제는 새출발 기금을 신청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 이게 이제는 핵심으로 나온 거예요. 예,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죠. 그래서 중요한 얘기만 갑니다. 같은 얘기예요. 지금 제가 설명했던 얘기 쭉 나오고 있습니다. 자, 향후 일정 가보면요. 새출발기금 지원 협약 개정, 뭐 전산 시스템 구축 때문에 내년도 2월 1일부터 시행할 예정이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향후 일정도 이제 나와 있습니다. 언제부터라고요? 2월 1일부터다. 자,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게 이겁니다. 그러면 새출발기금, 나 그동안 관심 없었는데, 새출발기금 좋냐 이거죠. 그럼 내가 이거를 신청해야 될지 말지. 그래서 새출발기금이 뭔지를 다시 한번 좀 설명해 드릴게요. 자, 새출발기금은요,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만약에 내가 새출발기금으로 신청을 하면은 이렇게 부실 우려 차주라는 게 있고요. 부실 차주로 이게 두 가지 형태로 나눠져요. 그래서 이제는 부실 우려 차주 같은 경우에는 근시일 내에 장기 연체할 가능성이 큰 차주를 부실 우려 차주로 빠지고, 그다음에 부실 차주는 3개월 이상 장기 연체한 차주가 부실 차주로 되죠. 근데 지원 제도가 완전 좀 다릅니다. 뭐 추심 중단, 뭐 분할 상환 이런 건 동일해도 금리 감면 부분에서 이자와 연체 이자를 전액 감면하는 게 뭐예요? 부실 차주로 들어가는 거예요. 무슨 얘기예요? 3개월 이상 연체하셔야 됩니다. 이런 분들이 부실 차주로 해서 이제 전액 감면이 들어가는 거고, 보통 그 당시에 이제 이슈가 됐었죠. 탕감이라는 표현을 썼었죠. 그래서 거의 뭐 70, 여기 보죠. 뭐 60에서 80% 이 탕감이 들어가는 거예요. 예, 조정이 이루어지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부실 우려 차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액 감면이 아니라 연체 30일 이하이신 분들은 이것도 좀 나눠지는데, 연체 30일 이하이신 분들은 기본 약정 금리 유지하면서, 기존 약정 금리 유지하면서 그 이자를 조정하고요. 연체 30일 초과 같은 경우는 단일 금리로 또 조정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뭐 여기 같은 기존 약정 금리 유지는 이제는 기존에 있던 대출에 대해서 조건은 그대로인데 9% 초과분은 9%로 이제 적용이 되는 거. 그래서 이거는 이제 금리 감면 부분에서 이렇게 되고, 여기서 뭐 원금 감면 나오죠. 원금 감면은 되지 않아요. 부실 우려 차주는 원금 감면 되지 않습니다. 근데 아까 말씀드렸죠. 부실 차주는 어떻게 된다고요? 이자에 대해서 전액 감면도 되면서 그 원금도 조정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원금도. 그래서 이자 감면되고, 그 다음에 뭐예요? 원금도 조정이 되고, 그러니까 한마디로 탕감이라는 표현을 그래서 쓴 거죠. 그래서 요게 달라요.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부실 차주에 하고 싶어서 부실 차주로 이제 빠지고 싶은데 이제 조건이 3개월 이상 연체해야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현장에서는 되게 혼란함이 있었죠. 어떤 혼란함이 있었죠?
예, 일부러 연체하는 분들이 이제 나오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아무튼 이 새출발기금이 지금까지 이제 계속적으로 이어지고 있는데, 중요한 건 이제 추심 중단이 바로 됩니다. 이거는 부실 우려차주나 부실차주나 내가 새출발기금으로 인정을 받으면 그 대상자가 되면은 일단 그 즉시 본인과 보증인에 대해서 추심이 이제 중단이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한테 빚 뭐 내놔라, 빨리 갚아라 이런 게 안 됩니다, 이거. 그 다음에 이제 분할 상환도 되죠. 12개월 뭐 이렇게 되고, 뭐 분할 상환 기간이 1년부터 10년까지 이렇게 되는데, 이게 요 내용만 보면은 굉장히 좋아 보이죠. 그죠, 여러분? 그죠? 이 내용만 보면은 여러분 굉장히 좋아 보이는데, 그런 거 얘기할 거면은 뭐 정부 기관지겠죠. <laughs> 그죠? 정부를 대변하는 것이겠고, 이 현실을 말씀드리면, 만약에 여러분께서 그 새출발기금을 신청하게 된다, 그리고 대상자가 된다 그러면 일단 부실 우려차주나 부실차주나 뭐가 되냐면 여러분의 그 신용 거래는 이제 끊긴다고 보셔야 됩니다. 거의 이거는 그냥 디폴트 선언이나 다름없거든요. 사실상 금융기관에서 봤을 때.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의 부실 우려 차주를 되더라도 거의 뭐 신용카드 사용이라든지 그 신용거래에서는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제 많은 소상공인분들이 이것 때문에 사실 조금 우려했던 부분이 있었습니다. 지금도 신청이 저조한 이유가 이 뭐 부실 차주가 됐던 부실 우려가 차주 됐던 간에 정말로 이젠 여러분께서 금융기관에서 거래하기가 되게 힘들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지금 좀 어려워하신 분들도 있습니다. 예. 그거는 알고 신청을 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예. 이게 뭐 마냥 좋다, 그렇게 볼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신용거래는 이제는 거의 못한다는 각오 하에 이거 들어가는 겁니다. 왜냐하면 조정을 해주다 보니까 조정을 해주는 거거든요. 예, 추심 중단되죠. 분할 상환되죠. 금리 감면 들어가죠. 이거 원금은 안 되지만, 요건 원금 감면은 안 되지만 그래도 요쪽은 부실차주 같은 경우 원금 감면까지 되다 보니까 거의 금융기관에서 봤을 때는 사실 이제 신용거래를 거의 못한다고 이제 보셔야 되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을 알고 이제 신청하셔라. 그래서 이게 좀 사실 실적이 좀 저조한 이유가 그런 이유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공문을 보면은 공문에서는 실적 이렇게 나오잖아요, 여러분. 실적 이래갖고 2023년도 11월 말 기준으로 실적이 어떻게 되느냐라고 본다 그러면 참 재밌는 게 여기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여정이고 그리고 여러분과 이게 소통하다 보니까 이게 제가 이제 여러분께 이제 팩트를 전달하는 거죠. 11월 말 기준으로 봤을 때 소상공인 자영업자 신청 건수가 43,666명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죠? 채무액이 뭐 이렇게 나오는데 여러분 보십시오. 신청이지, 이 <laughs> 신청을 해갖고 이 채무조정이 얼마나 받았다 이런 얘기가 없죠. 지금 공문에 보면 신청자가 43,000명인 거고 이 중에서 대상자가 선정이 돼서 얼마나 이 채무조정이 됐고 새출발기금을 활용해 했는지 이게 지금 공문에 없죠. 희한하지 않아요? 이상하지 않나요? 왜? 실제로 되신 분들이 반도 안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요 자료 한번 보고 오겠습니다. 자, 자료 보면은요, 보세요. 새출발기금 실적을 좀 팩트체크해보면, 캠코에 따르면요, 그 새출발기금 신청한 뒤 채무조정 약정, 그러니까 약정을 체결한 거죠. 차주가 10월 말까지요, 24,000명 정도 집계가 됐습니다. 자, 11월 말까지 신청 건수는 이제 4만 800명 정도가 돼요. 아까 우리가 공문에서 봤던 거는 이제 더 이후 건 거죠. 사실 12월까지 본 거니까. 보세요. 근데 일단 11월 말까지 보면은 신청이 일단은 4만 명 조금 넘어갑니다. 4만 명, 4만 8천 명 정도 되는 거고, 10월까지의 이 채무조정 약정을 체결하신 분들이 24,000명이니까 이제 50% 조금 넘어가네요. 50% 조금 넘어가는 겁니다. 거의 뭐 반은 탈락이라는 얘기예요. 반은 탈락. 그러니까 이게 캠코는 아니면은 기관 같은 데는 이런 걸 안 알려고 싶겠지. 이런 거 알려주고 싶진 않겠죠. 그러니까 이런 것만 알려고 싶겠지. 신청 이렇게 많이 신청한다. 그죠? 그렇잖아요. 공문에는 이 약정 체결한 내용이 안 나오잖아요. 공문에는. 예. 정말 어려워요. 대상자 이거 뭐 한다 해도 거의 한 50%는 탈락이라는 얘기입니다. 예, 대상자가 아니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조건이 까다로워요. 대상자를 넓혀도 조건 자체를 까다롭게 굴다 보니까 뭐 탈락하는 경우도 있고. 근데 이 금방 말씀하셨던, 우리가 금방 말했던 이 새출발기금을 그래서 나쁘냐? 아니요, 이게 나쁘지가 않아요. 이 새출발기금에서 여러분 이자 감면 받죠. 그다음 원금까지 탕감 받죠. 그래서 이게 나쁜 게 아니거든요. 새출발기금이 진짜 잘 나왔어요, 이거. 예, 정말 어려우신 분들 있죠. 우리 자영업자 소상공인 분 중에서 나는 이제 한계까지 온 거야. 이 한계까지 왔기 때문에 난 도저히 내 힘으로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부채에 대해서. 그런 분들은 이제 마지막으로 이 새출발기금 신청하는 겁니다. 그리고 털어버리는 거예요. 어찌 보면 도덕적 해이가 생길 수는 있는데 그 정도로 사실 새출발기금이 여러분의 대상자가 되면 정말 어려우신 분들에게는 진짜 탈출구가 되는 거예요, 이게. 그렇기 때문에 이게 나쁜 게 아닙니다. 새출발기금이 나쁜 게 아니에요. 많은 분들이 좀 오해하신 분들이 있어, 또. 하지만은 아까도 말씀드린 주의사항은 알고 들어가시라. 나의 금융 거래는 거의 끊긴다라는 그거는 알고 들어가시되, 내가 만약에 정말로 한계까지 왔고 더 이상 버틸 수가 없다 그러면 새출발기금을 이용해서 털어버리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는 좀 잘 털어주면 모르겠는데, 막상 이제 신청자와 약정까지 체결하신 이 숫자가 괴리감이 크다는 거죠. 그만큼 막상 들어가면은 까다롭게 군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이 여정 채널을 보신 분들은 단순히 뭐 재미를 얻기 위해서 이런 게 아니잖아요. 여러분의 생존의 문제이고 우리의 생활의 문제이고 나와 내 가족을 위한 문제이기 때문에 더 집중해서 볼 수밖에 없고, 마찬가지로 저도 더 자료를 더 팩트 중심으로 보는 거잖아요. 굉장히 우리의 그 목숨줄과 관련 있는 게 사실 우리 여정 채널의 정보들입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들어와서 보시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건 정확한 정보를 이제 알고 들어가시라는 거예요. 다시 한번 정리해드립니다. 새출발기금이 나쁜 게 아니에요. 한계까지 오신 분들에게는 정말로 탈출구가 됩니다. 예. 하지만 조건을 까다로우니까 잘 알고 신청을 하셔야 된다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이 대상자가 어떻게 됐다? 넓어졌다라는 거. 과거에는 현행 같은 경우에는 조건 자체가 대상자가 좀 까다로웠지만은 일단은 뭐 이제는 내년 2월부터는 여러분 그 코로나 기간에 자영업자 소상공인이었다면 이제 누구나 대상자는 넓어집니다. 그래서 이걸 알고 들어가시는 거고, 그래서 이제는 이런 정보가 왜 중요한가요? 나 새출발기금 난 될 것 같아요. 그러면 2월달까지 버티셔야죠. 뭐 버티다가 2월달부터 이제 새출발기금 일반 대상자 받으면 신청하셔서 일단 정말 어려우신 분들은 예, 털어내야죠. 예, 말 그대로 이름 그대로예요. 새 출발이거든요. 새 출발. 새 출발하도록 털어낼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그 2월부터 들어간다는 걸 정확히 알고 있어야 이제 계획을 짤 거 아닙니까? 그래서 매우 중요한 내용이고요. 진짜 이게 정말 한계 상황에 오신 소상공인분들한테는 되게 중요한 정보라고 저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여러분 잘 보셨다가 여러분 잘 계획을 좀 잡아보시기를 권유드립니다. 자, 오늘 정보 여기까지입니다. 자, 공문 보니까요. 그 11월 말이 그 신청자가 43,668명. 아까 제가 공문 보면서 말씀드렸죠. 요게 이게 10월 말입니다. 10월 말. 10월 말까지 40,800명 정도고 11월 말이 43,668명. 요 정도 돼요. 그러니까 요거 보시면은 어차피 숫자는 비슷합니다. 한 50% 정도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거 왜냐면 정확성이 제 생명이다 보니까 정확하게 좀 말씀드렸어요. 자, 오늘 정보 여기까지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좀 정리를 해볼게요, 여러분. 우리 여정 가족님들만 좀 남아 계시고요. 우리 여정 가족님들과 같이 좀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만약에 이 영상 보시는 한계 상황에 오신 분들은요, 꼭 한번 2월 달에 새출발기금 활용하셔서 좀 도움을 받으셨기를 좀 말씀을 드립니다. 도움을 받으시기를. 그리고 꼭 제가 당부 드리고 싶은 게, 신청하기 전에 항상 그 캠코라든지 신용회복위원회 쪽에다가 전화를 하셔갖고요. 한번 상담을 좀 먼저 받아보시고 이제는 좀 서류 작업이라든지 신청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상담을 꼭 받아보시라. 그리고 또 하나, 그리고 또 이 상황에서 좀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게, 그 어려운 이렇게 소상공인을 이용하는 아주 악한 사람들도 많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어려우신 소상공인분들을 꾀어서 수수료를 받는다든지 막 이런 거 가지고 뭐 해줄 테니 뭐 정말 나쁜 사람들 많거든요. 여러분 절대 여러분 그런 거에 휘둘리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새출발기금 쪽에다가 직접 전화를 하시고요. 신용회복위원회 쪽에다가 여러분께 직접 전화하셔서 상담을 받으세요. 여러분께 오는 상담은요, 가짜일 경우가 많습니다. 예, 여러분께 막 전화 와서 뭐 새출발기금 뭐 해드릴게요, 뭐 우리만 믿으세요, 저희가 해드리겠습니다. 그거 다 가짜 전화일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에 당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매번 말씀드리지만은 그러니까 저를 사칭하신 분도 되게 많아요, 지금. 예, 저를 사칭해서 여러분께 뭐 여정인데 뭐 새출발기금 뭐 털어드릴게요. 아, 진짜라니까요. 이게 카톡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카톡 보면은 여의도 정보맨 너무 심각하게 보고 있는 게 제가 아닌데 이미 500명을 가입을 시켜놨더라고요. 그 카톡 그 커뮤니티에. 그 저 아닙니다, 여러분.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렸죠. 카카오 채널에 있는 거요. 그거 막 많아요. 여의도 정보맨 이름으로 되게 많거든요. 그러니까 저 아닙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절대 그런 거 당하지 마세요. 그 카카오톡도 문제예요. 제가 그걸 문제 제기를 계속 해도 안 없애요, 그 채널을. 저도 환장하겠습니다, 진짜. 이거 가짜다. 이거 가짜라고 제가 계속 신고를 했는데도 카톡이 그걸 안 없애요. 여러분 되게 사회적 문제가 되고 있는 거 아시죠? 그 공공기관 사칭해서 아니면 공인 사칭해서 막 채널 만들어서 뭐 사람 낚이고 꼬이고 막 저를 사칭하신 분도 되게 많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절대 당하지 마십시오. 예, 저는 여러분께 절대 뭐 새출발기금 도와드릴게요, 무슨 뭐 도와드리니까 서류 작업 해드립니다. 그래서 수수료 주세요. 뭐 절대 안 그럽니다, 여러분. 예, 그러니까 여러분 절대 여러분 그런 거에 당하지 마시라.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정말로 어려우신 분들을 막 이용하려는 그 나쁜 사람들은요, 진짜 벌을 받아야 돼요. 절대 그런 스팸이라든지 아니면은 그런 피싱 이런 거에 주의하셔라라고 다시 한번 여러분 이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정보 여기까지니까 우리 인사하고 오늘 여정가족님들 마무리 짓겠습니다. 자, 오늘 힘내시고요. 항상 여러분께 이렇게 최신 정보, 그 다음에 뭐 정부가 발표하는 거, 그 다음에 그 정부가 발표하면 곧이곧대로 또 믿는 게 아니라 이거에 대해서 이제 어떻게 여러분 입장에서 받아들여야 될지, 어떤 게 장단점을 따져드리죠. 그 다음에 평가까지 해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잘 보시고 여정 채널 항상 잘 보시고 잘 판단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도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나죠. 자, 외쳐봅니다. 자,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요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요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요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여기까지 여의도 정보맨 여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